아, 여기 무슨 비행장 있나 보다.
비행
와, 근데 view가 좋다 진짜. 구문소 고생대. 좀 재미는 없는데 어쨌든 고생대 쪽이네. 응. <laughs> 이거 건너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아, 그쪽이야? 오, 그러네. 와, 좀 웅장하다.
오, 이쁘다. 오, 신기하다.
오, 나 이런 자연을 보면은 좀 무서워, 약간.
신기해.
서울에서 한 3시간 걸리거든요? 근데 진짜 멋있네. 오.
뭐야, 이렇게 공원. 강원도가 좀 세지.
아. 와, 물 진짜 깊을 것 같은데? 한 2m 넘겠다. 안 보이네.
저기는 안 보이잖아.
너 수영 못한다고 그랬지?
어, 나 빠지면 죽어.
나도야.
너도야?
어.
씨발, 우리 빠지면 어쩌냐?
안 빠지도록 노력해야지. 안 빠지도록.
조심하자.
어, 괜찮아. 내가 빠져줘. 어, 씨, 핸드폰 안 가져왔네?
어? 진짜?
안 가져와도 돼.
보행.
여기 위에 올라가 볼까? 아, 여기 보행자 통로 있네. 오우, 나 너무 좋다 여기.
멋지다.
와.
대박.
구문이 구멍이라는 얘기인가 보네. 구멍소가 생겨.
이름이 구멍이구나. 용이 싸우다가 이거 청룡이 이긴 건가? 백룡이 이긴 거야?
이거 몰라? 몰라 뭐. 아, 말이 길어가지고 읽기가 <laughs> 그치? 너무 길어. 근데 여기가 그 고생대 어쨌든 그런 지형 그거잖아. 야, 진짜 괜찮다. 특이하다. 태백 고생대 자연사 박물관. 약간 아이들 가는 곳 중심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여기 매표소가 있어가지고 표를 사야 되는데 지금 표값이 3,000원 이상이면 안 들어가려고. 아니, 3,000원 초과면 3,000원까지는 들어가고, 이렇게 자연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서. 클로이.
응, 클로이. 이거 LG에서 만든 건데.
Hey 클로이. Hey 클로이.
나랑 사진 찍어줘. <laughs>
저와 촬영해보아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어, 얘가 찍어주나 봐.
사진을 찍은 후 문자나 이메일로 저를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어, 해봐, 해봐.
준비가 끝나면 촬영을 누르세요. 5초 뒤 연속으로 3장을 촬영합니다. 노란색 박스 안에 서 계시면 더 예쁘게 촬영됩니다. 4, 3, 2, 1.
실감 컨텐츠.
또 시작이야? <laughs>
뭐, 이거 뭐.
여기서 찾는 것 같은데, 여기서?
아,
어딨어? 아노말로. 네가 찾은 거야?
아니, 몰라?
어? 나 이거 아까 있었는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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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도마뱀. 도마뱀. 오케이.
너 찾았어?
어, 도마뱀.
파일로 모르겠어.
어? 이거. 아, 이제 대결이네, 너랑 나랑.
아,
가재 같은 거, 가재. 여기다. <laughs>
어이씨, 너 되게 잘하는데?
어, 뭐야? 도마뱀인데? 여기다. 아이씨. 잠자리, 잠자리.
무슨
잠자리, 잠자리, 잠자리.
외강유라네, 외강유란. 해파리 같은 거.
아까 있었는데? 어이씨. 어?
어딨어, 어딨어?
도롱뇽 여기다! 승리!
야, 졌어, 씨. 졌어, 졌어.
승리!
<laughs> 재밌네.
성캄브리아 시대. 성캄브리아 시대에는 이게 하나밖에 없나 봐. 이런 대륙이 딱 하나야.
어,
딱 다 붙어 있어, 다 붙어 있어.
어,
그 유성생식이 유리하다니까. 성캄브리아 시대 다음이 고생대구나.
음, 어, 좀 갈라졌네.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멸종이란 어떤 생물 집단이 후손을 남기지 못하고 지구에서 사라져버리는 것을 말해요. 생명이 대폭발했던 고생대 전기, 캄브리아기와 오르도비스기 동안에 거의 모든 현대 생물의 조상들이 나타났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오르도비스기 말에 대멸종이 일어났어요.
여기 고생대 또 대륙이 막
후기 고생대에는 모든 대륙이 모여 하나의 대륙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한반도는 울창한 수풀이 우거져 두꺼운 석탄층을 형성했습니다. 석탄기에는 양서류의 시대라 불릴 정도로 양서류가 번성했습니다.
찍으면 됩니다. 네. 으아! 빨리 와! 그만하자. 딜롱. 신생대가 돼가지고 지금이랑 대륙이 비슷하네? 똑같네?
신생대 때 완성된 거야. 이게 화석이라고?
설마. 근데 맘모스 화석은 꽤 많다고 그러던데.
가짜겠지?
가짜야, 가짜. 지구 온난화 때문에 시베리아 뭐 영구 동토층이 녹으면서 맘모스 화석 가격이 똥값이 됐대. 옛날에 더럽게 비쌌는데 <laughs> 많이 나와가지고.
그래. 이런 건 진짜 화석같이 생겼는데?
그러네. <laughs> 충전 중이네.
아, 충전 중이야? 응, 고생한다, 야.
고생했다. 야. 일어나 임마. 일어나.
작용으로 대기에 산소가 생겼고 오존층이 생기면서 지구는
비밀번호. <laughs>
오, 태백 8경이 뭘까?
야, 충전 중일 때는 또 안 움직이네.
잠시만요, 이래야지, 잠시만요.
어? 이게 뭐야?
4시, 4시, 이래.
이거 뛰어가는 건가 여기서? 태백시를 배경으로 공룡과 누가 빨리 달려. 더 화면에 노란색 표시가 나올 때 주먹을 쥐면 빠르게 전진한다. 주먹을 쥐면.
아, 주먹 쥐면 되나 봐.
주먹 어떻게 줘?
이렇게 하는 거야?
뭐야? 모니터 화면에 노란색 표시가 나와야 되는데? 야! 구돈이를 잡았다 지금. 안돼! 안돼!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 먹는 건가 본데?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구나. 어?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아이씨. 오이씨. 그림 진짜 잘 그렸다. 아니, 이렇게 잘 그릴 수가 있나? 이거 뭐 프로 같은데? 최우수상. <laughs> 와, 진짜 세밀하다 보니까 진짜 잘 그린 그림들이구나. 멧돼지.